안녕하십니까. 원당 7구역 토지 등 소유주 가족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이곳은 마치 강남역 인근에 나와 있는 듯한 착각이 생길 정도로 완전히 변모한 원당역 앞 성사혁신지구에 나와 있습니다. 성사혁신지구는 과거 원당역 환승 공용주차장 부지를 활용하여 지난 2021년 착공하여 금년 11월에 준공하였습니다. 성사혁신지구는 공동주택, 업무시설, 상업시설, 판매시설, 생활 SOC, 공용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초대형 복합 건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지금 잠시 내부를 둘러보았는데요. 아직은 입주 전이라 공실이 많이 보입니다. 앞으로 이곳이 다 채워진다면 그야말로 원당의 랜드마크로 우뚝 설 것은 자명해 보입니다. 또한 인근에 원당역 롯데캐슬 스카이엘 단지가 지난 9월에 준공하여 현재 80% 이상의 입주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듯이 원당 7구역을 위시한 주변의 환경 개선과 더불어 인프라가 차근차근 구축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우리 원당 7구역은 반드시 재개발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지리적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공에서는 6, 7구역을 통합하여 재개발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7구역 없는 공공재개발은 사업성이라든지 전혀 의미가 없는 재개발 사업이기에 우리 7구역과 6구역을 묶은 통합 재개발을 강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즉 7구역 없는 공공재개발은 앙꼬 없는 찐빵이요 버클 없는 혁대와 같다고 판단이 됩니다.